안녕하세요. 베트남에 집 사주는 진누나입니다. 자, 최근 호치민 부동산 시장은 베트남 현지인들을 중심으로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면서 아주 핫한데요. 그 이유는 토지나 주택보다는 환금성이 좋고 또 높은 임대 수익 등 안정적인 투자 상품으로 아파트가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또한 아파트 구매 시 대출이 용이하고 대출 금리도 낮아져서 레버리지 투자를 원하는 많은 베트남 투자자들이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장 분위기에 맞추어서 그동안 호치민 신규 분양 소식을 기다리신 분들 정말 많으셨는데 오늘은 무려 5년 만에 재개되는 초대형 분양 프로젝트 호치민 2군 락지액 지역의 더 프리베라는 프로젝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자, 이 더 프리베 프로젝트는 과거 젠 리버사이드라는 이름으로 알려졌던 프로젝트인데요. 오랜 인허가 이슈와 팬데믹으로 중단이 되었다가 최근 건설 승인이 완료되며 프로젝트 건설이 재개가 되어서 2025년 6월 말 드디어 분양을 개시할 예정입니다. 프로젝트 건설 회사는 덕산그룹으로 베트남의 10대 건설사 중에 하나이며 총 6.7헥타 부지에 3175세대, 12개 동과 32층 이상의 고층 높이로 프로젝트가 건설이 되겠습니다. 집누나가 이 프로젝트를 추천하는 첫 번째 이유, 락징 지역 내 신중심 개발 위치 프로젝트라는 겁니다. 이 지역은 한국의 잠실단지와 같이 호치민 사이공 스포츠 시티라고 하는 종합 경기장, 컨벤션 센터, 그리고 각종 인프라, 편의시설, 쇼핑몰, 또 국제학교들이 앞으로 들어설 지역이면서 새로운 호치민의 하이엔드 주거 지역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안푸 교차로 공사 및 니엔풍도로가 완공이 되면 교통체증 완화 및 국제학교가 많은 타오딘으로의 접근성이 좋아져서 타오딘까지 10분 이내 접근이 예상이 됩니다. 또한 대단지 아파트 밀집으로 인한 상권 학군 수요가 집중이 되면서 인근의 글로벌시티, 이튼파크, 사이공 스포츠시티 등 주거용 아파트 개발 및 아이콘 시암과 같은 대형 럭셔리 하이엔드 쇼핑몰도 들어설 예정이기 때문에 더 많은 개발 호재가 몰려 있습니다. 특히 2030년 완공 목표인 롱탄 신공항 프로젝트까지 완공이 된다면 호치민시 중심지가 바뀔 수 있고요. 많은 국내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추천 이유, 가성비 좋은 분양가입니다. 최근에 분양한 신규 프로젝트 중에 스퀘어미터당 1억 동, 약 한 3,800불대의 가장 저렴한 분양가로 분양할 예정인데요.
이 인근 작년에 분양했던 프로젝트들이 모두 5천에서 6천 불대 분양한 것을 참고해 본다면 아주 메리트가 있는 투자 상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 번째, 여유로운 납입 조건입니다. 10% 납입 후에 월 약 2.5% 정도를 27개월에서 30개월로 분납해서 납부를 할 수 있는 이러한 납부 조건 때문에 특히 또 베트남 현지인분들이 이 프로젝트를 아주 뜨겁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외국인 차별 없는 분양 조건입니다. 호치민의 대부분 프로젝트들이 최근 분양의 경우 외국인 가격이 현지인보다 8에서 10% 정도 더 비쌌기 때문에 이 프리베 프로젝트도 조금 우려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현지인과 동일한 분양가로 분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추천 이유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입니다. 구릿빛과 갈색, 짙은 회색, 푸른 유리색을 위주로 한 자연과 잘 어우러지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프로젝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기본적인 바닥, 벽, 발코니, 창문, 욕실, 주방시설 풀 세팅, 에어컨 등 기본 인테리어가 되어져 있는 finished condition으로 집을 양도받으실 예정입니다. 이번 6월 말에 진행될 1차 분양의 경우에는 T6와 T8 두 개 동을 위주로 분양을 할 현재 계획이고요. 물론 사전 예약이 늘어남에 따라서 일정이 좀 변경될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상 분양가는 아래 표를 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호치민의 핫한 또 신규 프로젝트 더 프리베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최근 분양 소식이 워낙 뜸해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이 프리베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